아, 여기가 아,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어, 통마림 산장이라고 어, 강원도 홍천군 내면 어, 명계리에, 명계리에 어, 그 오대산 어, 등산하러 올라가는 그 길, 어, 거기 그쪽에 어, 골짜기에 자리 잡은 어, 곳입니다. 어, 한 칠, 팔 년 됐나요? 어르신하고 어, 처음 인연을 맺고 어, 매년 어, 이렇게 어, 일 년에 한두 번 찾아와서 어, 찾아뵙고 뭐, 어, 맛있는 것도 사다 드리고 또 좋은 게 있으면 갖다 드리면서 어, 그렇게 인연을 맺고 있는 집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일부러 시간 내서 어, 이렇게 어르신 찾아뵈러 왔고요. 아, 여기가 이 집은 아, 민박을 조금 하시는데 방 한 세 개가 있고, 어, 이게 본체, 어, 민박도 있고 본가 본체도 있고, 어, 같은 집입니다. 어, 이 집은 어, 속을 보면은 다 옛날 집이에요. 겉에다가 이렇게 또 보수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살고 계세요. 어, 마당도 되게 넓고, 어, 보시면은 이 주변으로 마가목이나 아, 그런 어떤 가실 수도 되게 많이 아, 심어 놓으셨어요. 이게 보시면은 다 나무로, 나무로 진 집들이에요. 근데 이제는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해 놓으셨고, 어우, 저기 봐요. 석가래에 보이실지 몰라. 아, 좀 당겨 볼까요? 이렇게 보시면, 어, 바다리 그 벌들 집들이 계속 저기다 짓나 봐요. 몇 개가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이 밑에 하고, 어, 흙집인데 속에는 이렇게 다 황토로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도 또 바다, 벌이, 바다리, 어, 벌이 또 이렇게 있고, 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지금, 어, 저기 이, 놀러 오신 분들이 있는데 가족 단위로, 어, 한 가족 한 몇 식구가 저렇게 놀러 오셔서 여기서 어, 고기 구워 먹고 하시면서 어, 휴가를 지, 지내, 휴가 보내면서 그렇게 즐겁게 놀고 있는 모습이고요. 저거는 통나무 나무인데 물에서 떠내려 왔나 봐요. 떠내려 와서 저렇게 어르신이 <laughs> 어, 저걸 어떻게 저렇게 놨는지 몰라요. 갔다가 나무가 어마어마합니다. 아, 여기 저기 보면 같이 온 친구, 고향 친구가 아, 계속 지금 몇 시간째 저렇게 어, 구경하면서 다니고 있고요. 어, 여기가 이 어르신 댁이 어, 되게 어, 넓어요. 넓고 어, 참 신기한 것도 되게 많고 어, 그렇습니다. 보십시오. 어, 황토집으로 이렇게 다 짓고 위에도 보시면 어우, 사방이 벌, 벌집이 사방이 있어, 사방에. 어, 여기는 어, 어머님이 관리하시는 장독대, 어, 장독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아, 참 여기가 지금 정확하게 팔백 고지인데 어, 잘 해놓고 사세요. 저, 전기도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나무, 통나무 이렇게 많이 나무를 해 놓으시고, 어, 여기 매일 시골이라는 게 저도 시골인데 시골 생활이라는 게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어, 이 산 비탈에다가 뒤에다가 눈개승마서부터 엄청나게 심어 놓으셨어요. 산마늘서부터 어, 여기는 어, 아버님하고 어머니, 할, 어머님 텃밭입니다. 텃밭이고 저기 앞에 보이는 거는 아, 닭을 또 좀 키우시나 봐요. 어, 여기가 진짜 여름에 아, 우리 한백산 도깨비님 집처럼 어, 여기는 진짜 추워요. 지금도 저희 집 있는 데는 되게 어, 엄청나게 더운데 여기 올라오니까는 더운 걸로 모르겠어요.
이렇게 아, 앞마당에서 저렇게 또 방가루가 따로 있고요. 아무튼 오늘 어, 좀 몸에 좋은 거 몇 개 들고선에 인사드리러 왔다가 지금 산에 잠깐 다녀왔어요. 산에 가서 좀 제가 필요한 거 몇 가지 아, 채취해 오고 그 다음에 집에 갈라 그랬더니 그 사이에 어머님하고 아버님하고 어디 가버리셨어요. 그래서 전화 드렸더니 꼼짝 말고 있으랍니다. 가지 말고 금방 오신다고. 그래서 지금 집에 안 가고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면서 아, 다시 한번 아, 영상을 아, 담고 있습니다. 음, 여기가 그 최불암 선생님의 행복한 밥상, 아, 행복한 밥상 그거를 여기서 두 번을 촬영을 하셨어요. 어, 두 번을 촬영하셨는데, 어, 그래서 또 어디다 다른 데도 방송에 좀 나오시고, 아무튼 나름 두 분이서 되게 행복하게 사세요. 그 행복하게 사시고, 어, 되게 좋으신 분들이고, 어, 아무래도 뭐 민박도 하시는데 새로운 사람들이 오면 낯을 가-, 좀 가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기 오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다 안면이 있고, 어, 그런 분들이 아, 이렇게 놀러 오십니다. 어, 오자마자 또 어머님이 밥을 해 주셔가지고서는 밥을 먹고, 어, 친구하고 같이 왔는데도 너무 반갑게 맞아 주셔가지고 <laughs> 근데 그래서 이제는 좀 이따가 어르신 오시면 인사드리고 그리고 슬슬 집으로 출발하려고 그럽니다. 아, 여기 와서 이렇게 영상 찍고 있으니까 저희 집보다 여기는 더 좋아요. 여긴 그냥 있어도 시원하니까. <laughs> 아무튼 오시면 인사드리고 다시 아, 집으로 출발하겠습니다.